안녕하세요. 뚝딱 종이 로봇 코딩 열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십삼. 화재를 알려주는 강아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사용할 액추에이터와 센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스 탐지 센서, 삼색 LED, 서보 모터, 내방향 혼, 허밍버드 듀오입니다. 가스 탐지 센서는 공기에 일산화탄소가 얼마나 있는지 감지해서 알려줍니다. 이 가스 탐지 센서는 화재 경보기에 많이 쓰입니다. 삼색 엘이디는 여러가지 색깔을 표현할 수 있는 엘이디입니다. 빨간색, 초록색, 파랑색에 영부터 백까지 숫자를 넣을 수 있고 어떻게 혼합하느냐에 따라서 색깔이 여러가지 나오게 됩니다. 서보 모터는 영부터 백팔십 도까지 각도를 지정하여서 세밀하게 움직일 수 있게 하는 액추에이터입니다. 서보 모터에는 여러가지 혼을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는데 이번 시간에는 내방향 혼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사용할 액추에이터와 센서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보 모터를 사용하기 때문에 전원 공급 장치를 이용하여 충분한 전력을 허밍버드 듀오에 보충해 주어야 합니다. 전원 공급 장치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허밍버드 듀오에 서보 모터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보 모터는 servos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에 연결합니다. 일, 이, 삼, 사 네 곳에 연결할 수 있는데 이번 시간에는 일 번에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보 모터를 연결할 때에는 갈색 선은 마이너스에, 빨간색 선은 플러스에, 주황색 선은 S에 연결하여 줍니다. 가스 탐지 센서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스 탐지 센서 뒷면을 보시면 연결하는 부분에 작게 문자가 쓰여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노란색은 맨 왼쪽에 있는 에이오 핀에 연결하면 되고, 검정색 선은 오른쪽에서 두 번째에 있는 지엔디 핀에 연결하면 되고, 마지막으로 빨강색 선은 제일 오른쪽에 있는 브이씨씨 핀에 연결하면 됩니다. 노란색 선을 에이오 핀에 연결합니다. 검정색 선을 지엔디 핀에 연결합니다. 빨간색 선을 브이씨씨 핀에 연결합니다. 허밍버드 듀오의 가스 탐지 센서를 연결할 때에는 센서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연결하는데 일, 이, 삼, 사 네 곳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이 중에 이번 시간에는 일 번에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을 연결할 때에는 노란색 선은 일 번 S에, 빨간색 선은 일 번 플러스에, 검정색 선은 일 번 마이너스에 연결합니다. 노란색 선을 일 번 S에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 선을 일 번 플러스에 연결하겠습니다. 검정색 선을 일 번 마이너스에 연결합니다. 마지막으로 삼색 엘이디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색 엘이디는 허밍버드 듀오의 tricolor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연결합니다. 일, 이 두 부분에 연결할 수 있는데 이번 시간에는 일 번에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색 엘이디는 파랑색, 초록색, 검정색, 빨간색 네 가지 색깔의 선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빨간색은 일 번 R에 연결하고 녹색은 일 번 G에 연결하고 파랑색은 일 번 B에 연결하고 마지막으로 검정색은 일 번 마이너스에 연결합니다. 삼색 엘이디의 빨간색 선을 일 번 R에 연결합니다. 초록색 선을 일 번 G에 연결합니다. 파랑색 선을 일 번 B에 연결합니다. 검정색 선을 일 번 마이너스에 연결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모든 액추에이터와 센서를 연결한 것이 됩니다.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텝 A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문제를 해결하시고 저와 함께 정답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모두 해결하였나요? 정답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이와 같습니다. 가, 작은 각도로 움직이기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허밍버드 듀오 서보 일 번에 연결되어 있는 서보 모터의 각도를 칠십오 도로 일 초 동안 움직이게 하였습니다. 다음 서보 모터를 다시 백오 도의 각도로 지정하여 일 초 동안 움직이게 하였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이 번 서보 모터가 칠십오 도의 각도에서 백오 도의 각도로 움직입니다가 됩니다. 두 번째 코드 블록은 세 번 반복하기 코드 블록인데 이것은 세 번 반복하기 밑에 있는 빈칸에 들어가는 코드 블록을 세 번 반복하는 것을 의미하므로 정답은 삼 번 세 번 반복합니다가 됩니다. 마지막 코드 블록은 키보드에서 S키를 눌렀을 때 프로그램이 실행되도록 하는 것을 의미하므로 정답은 일 번 S키를 눌렀을 때가 됩니다. 나, 큰 각도로 움직이기를 보시면 첫 번째 코드 블록은 세 번 반복하기 코드 블록입니다. 이것은 위에서 마찬가지로 빈칸 안에 들어가는 코드 블록들을 세 번 반복하는 것을 의미하므로 정답은 삼 번 세 번 반복합니다가 됩니다. 두 번째 코드 블록은 위의 코드 블록과 마찬가지로 B키를 눌렀을 때, 즉 키보드에서 B키를 누르면 프로그램이 시작되는 것을 의미하므로 정답은 일 번 B키를 눌렀을 때가 됩니다. 마지막 코드 블록은 네 개의 코드 블록이 결합되어 있는데 첫 번째를 보시면 허밍버드 듀오 서보 일 번에 연결된 서보 모터를 육십 도의 각도로 지정하여 일 초 동안 움직이게 하였습니다. 다음 다시 서보 모터의 각도를 백이십 도로 지정하여 일 초 동안 움직이게 하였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이 번 서보 모터가 육십 도의 각도에서 백이십 도의 각도로 움직입니다가 됩니다. 스텝 A, 일정한 각도로 움직이는 강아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계에서는 서보 모터를 사용하여 강아지가 이리저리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블록 시작에 가셔서 Q키를 눌렀을 때 코드 블록을 가져와 주세요. 그리고 Q키가 아니라 B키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Q 부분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키보드 모양이 나오는데 이때 여러분들의 실제 키보드에서 영어 문자 B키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B키를 눌렀을 때로 코드 블록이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블록 하드웨어에 가셔서 서보 모터 일 번 각도 영 코드 블록을 가지고 와 주세요.
이때 각도는 육십 도로 바꾸어 주세요. 그리고 서보 모터가 움직이는 시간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블록 흐름에 가셔서 이 초 기다리기 코드 블록을 가져와서 붙여주세요. 시간은 일 초로 바꾸어 주세요. 자, 이 코드 블록 두 개를 그대로 똑같이 한 번 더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보 모터 일 번 각도 육십 코드 블록 위에 마우스를 두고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코드 복사 붙여넣기를 클릭해 주세요. 그럼 똑같은 코드 블록이 복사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원래 만들었던 코드 블록 제일 아래 일 초 기다리기 밑에 붙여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 복사된 코드 블록의 각도를 백이십 도로 바꾸어 주세요. 이렇게 하면 서보 모터의 각도가 육십 도로 일 초간 움직이게 됩니다. 그 다음 다시 백이십 도로 일 초간 움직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움직이는 과정을 세 번 반복하기 위해서 블록 흐름에 가셔서 열 번 반복하기 코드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숫자 십을 삼으로 바꿔서 세 번 반복하기로 바꾸어 줍니다. 그리고 만들었던 네 개의 코드 블록을 가지고 와서 세 번 반복하기 코드 블록 빈칸에 넣어줍니다. 다시 세 번 반복하기 코드 블록을 B키를 눌렀을 때 코드 블록 밑에 붙여줍니다. 그럼 엔트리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누른 후 키보드에서 B키를 누르면 강아지가 육십 도, 백이십 도로 움직이는 과정을 세 번 반복하게 됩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서 확인해 볼까요? 네, 여러분 어떠신가요? B키를 눌렀을 때 강아지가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텝 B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이 문제를 해결해 보시고 저와 함께 정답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다 해결하였나요? 정답은 이와 같습니다. 첫 번째 코드 블록은 네 개의 코드 블록이 결합되어 있습니다. 먼저 서보모터의 각도를 칠십오 도로 주고 일 초 동안 움직이게 한 후에 다시 서보모터의 각도를 백오 도로 주어서 일 초 동안 움직이게 하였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사 번 서보모터가 칠십오 도의 각도에서 백오 도의 각도로 움직입니다가 됩니다.
계속 반복하기 코드 블록은 빈칸 안에 들어가는 코드 블록들을 계속 반복하는 것을 의미하므로 정답은 칠 번 계속 반복합니다가 됩니다. 세 번째 코드 블록도 네 개가 결합되어 있는데 첫 번째로 서보 모터가 육십 도로 일 초 동안 움직이게 한 후에 다시 백이십 도의 각도로 일 초 동안 움직이게 하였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육 번 서보 모터가 육십 도의 각도에서 백이십 도의 각도로 움직입니다가 됩니다. 네 번째 코드 블록은 조건에 해당하는 코드 블록인데 만일 참이라면 아니면 코드 블록입니다. 이것은 만일 참 부분에 들어가는 조건이 참이라면 참 아래에 있는 빈칸에 들어가는 코드 블록을 실행하게 됩니다. 그런데 만일 참이라면 부분에 들어가는 조건이 거짓이면 바로 아래에 있는 빈칸은 건너뛰고 아니면 밑에 있는 빈칸의 코드 블록들을 실행하게 됩니다. 따라서 정답은 삼 번 그렇다면 만일 참이라면과 오 번 그렇지 않다면 아니라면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코드 블록을 보시면 위에서 봤던 코드 블록의 참 부분에 들어가는 조건에 해당하는 코드 블록입니다. 아날로그 센서 일 번 값, 즉 가스 탐지 센서의 값이 삼백보다 작다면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이 번 가스 탐지 센서의 값이 삼백보다 작은지 비교합니다가 됩니다. 마지막 코드 블록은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프로그램이 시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정답은 일 번 프로그램 시작하였을 때가 됩니다. 스텝 B, 가스 양에 따라 일정한 각도로 움직이는 강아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단계에서는 가스 감지 센서를 이용하여 주변에 일산화탄소 가스가 없다면 강아지가 작게 두리번거리게 되고, 주변에 일산화탄소 가스가 있다면 강아지가 크게 두리번거리는 모습을 프로그램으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스텝 A에서 사용하였던 코드 블록들을 일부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블록 시작에 가셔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코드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다음 블록 생김새에 가셔서 안녕을 말하기 코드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이때 안녕 자리에 블록 하드웨어에 가셔서 아날로그 센서 일 번 값 코드 블록을 가져와서 넣어줍니다. 이 코드 블록은 아날로그 센서 일 번 값, 즉 허밍버드 센서 일 번에 연결된 가스 감지 센서를 엔트리봇이 말하게 합니다. 따라서 이 코드 블록을 통해서 가스의 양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 블록 흐름에 가셔서 만일 참이라면 아니면 코드 블록을 가지고 와서 말하기 코드 블록 밑에 붙여줍니다.
참 부분에 조건을 만들어주기 위하여 블록 판단에 가셔서 십은 십보다 작다 코드 블록을 가지고 와서 참에 넣어줍니다. 앞에 십에는 블록 하드웨어로 가셔서 아날로그 센서 일 번 값 코드 블록을 넣어줍니다. 뒤에 십에는 십오로 바꾸어 줍니다. 그리고 아날로그 센서 일 번 값, 즉 허밍버드 센서 일 번에 연결된 가스 감지 센서의 값이 십오보다 작다는 것은 주변의 일산화탄소의 양이 많지 않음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이때에는 강아지가 조금 두리번거리게 프로그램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스텝 A에서 사용하였던 코드 블록 중에 서보모터 일 번 각도 육십 코드 블록에 연결된 것들을 모두 띄워줍니다. 남아있는 B키를 눌렀을 때와 세 번 반복하기 코드 블록은 휴지통에 버려줍니다. 그리고 서보모터 일 번 각도 육십 코드 블록 위에 마우스를 둔 상태에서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여 코드 복사 붙여넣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똑같은 코드 블록이 두 개 복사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복사된 코드 블록 중에서 서보모터 일 번 각도 육십을 칠십오 도로 바꾸어 줍니다. 그리고 바로 아래에 있는 서보모터 일 번 각도 백이십 코드 블록을 백오 도로 바꾸어 줍니다. 그리고 이 코드 블록들을 만일 아날로그 센서 일 번 값이 십오보다 작다면 밑에 빈칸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코드 블록들은 아니면 밑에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가스 감지 센서의 값을 엔트리봇이 말하게 되고, 가스 감지 센서의 값이 십오보다 작다면 강아지가 조금 두리번거리게 되며, 만약에 가스 감지 센서의 값이 십오보다 크거나 같다면 아니면으로 넘어가서 크게 두리번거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해주기 위하여 블록 흐름에 가셔서 계속 반복하기 코드 블록을 가지고 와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밑에 붙여줍니다. 그리고 나머지 만들어 놓았던 코드 블록들을 계속 반복하기 코드 블록 안쪽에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가스양에 따라 일정한 각도로 움직이는 강아지를 완성한 것이 됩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서 확인해 볼까요?
네, 여러분 어떠신가요? 제가 앞에서 숨을 불어넣지 않으면 강아지가 가스를 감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작게 두리번거리게 됩니다. 그런데 제가 강아지 앞에서 숨을 불어넣으면 제 숨 속에 일산화탄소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강아지가 이것을 감지하게 되고 가스 감지 센서의 값이 십오보다 크거나 같게 됩니다. 따라서 강아지가 크게 두리번거리게 됩니다. 그럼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텝 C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논리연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논리연산은 논리곱, 논리합, 논리부정 등의 기호 논리학의 규칙에 의한 연산입니다. 논리연산은 컴퓨터 프로그램이 더 정교하고 자세한 결정을 내리기 위해 사용됩니다. 먼저 논리곱을 보시면 그리고로 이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건 두 가지를 모두 만족해야 참이 되는 것이 논리곱입니다. 예를 들어 앞에 있는 조건인 십은 오보다 크다는 참입니다. 마찬가지로 뒤에 있는 조건인 육은 삼보다 크다 또한 참입니다. 따라서 앞 뒤에 들어가는 조건이 모두 참이므로 이 논리곱은 참이 됩니다. 논리합은 또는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조건 두 가지 중 한 가지만 만족해도 참입니다. 예를 들어 십은 오보다 크다는 참입니다. 그런데 육은 삼보다 작다는 거짓입니다. 이런 경우에도 논리합 또는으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앞과 뒤 둘 중에 하나만 참이어도 참으로 판단하게 되므로 이 경우는 참이 됩니다. 논리 부정은 전체 내용이 참이면 거짓, 거짓이면 참으로 판단합니다. 논리 부정의 경우 뭐뭐가 아니다, 즉 이 앞에 있는 조건이 참이 된다면 거짓으로 판단하고 앞에 있는 조건이 거짓이 된다면 참으로 판단합니다. 예를 들어 육은 삼보다 작다는 거짓입니다. 따라서 논리 부정에 따르면 이 경우는 조건이 거짓이기 때문에 참으로 판단하게 됩니다. 알고리즘을 살펴보기 전에 여러분들이 문제를 먼저 해결하시고 저와 정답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해결하였나요? 정답은 이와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 코드 블록을 보시면 삼색 LED 일 번 빨강 백, 초록 영, 파랑 영입니다. 이것은 tricolor 일 번에 연결되어 있는 삼색 엘이디에서 빨간색만 백으로 숫자를 지정하여 밝게 빛나게 하고 초록과 파랑은 영으로 지정하여 꺼져 있게 한 것입니다. 따라서 삼색 엘이디가 빨간색 불만 들어오게 됩니다. 정답은 팔 번 삼색 엘이디를 빨간색으로 켭니다가 됩니다. 두 번째 코드 블록을 보시면 만일 참이라면 아니면 코드 블록입니다. 이것은 만일 참이라면에서 참에 들어가는 조건이 참일 경우에는 참 아래에 있는 빈칸에 들어가는 코드 블록을 실행하게 되고, 만약에 참 부분에 들어가는 조건이 거짓이라면 바로 아래에 있는 빈칸은 건너뛰고 아니면으로 가게 돼서 아니면 밑에 있는 코드 블록을 실행하게 됩니다. 따라서 정답은 사 번 그렇다면 만일 참이라면과 칠 번 그렇지 않다면 아니라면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코드 블록은 위에서 봤던 만일 참이라면에 들어가는 참에 해당하는 조건입니다. 아날로그 센서 일 번 값, 즉 센서 일 번에 연결한 가스 감지 센서의 값이 삼백보다 작으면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삼 번 가스 탐지 센서의 값이 삼백보다 작은지 비교합니다가 됩니다. 네 번째 코드 블록을 보시면 삼색 LED 일 번 빨강 영, 초록 영, 파랑 백입니다. 이것은 빨강과 초록은 끄고 파랑색 불만 삼색 엘이디에 들어오게 하는 것을 의미하므로 정답은 오 번 삼색 엘이디를 파란색으로 켭니다가 됩니다. 다섯 번째 코드 블록은 네 개의 코드 블록이 결합되어 있는데, 먼저 서보 모터를 칠십오 도의 각도로 일 초 동안 움직이게 한 후에 다시 백오 도의 각도로 일 초 동안 움직이도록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육 번 서보 모터가 칠십오 도의 각도에서 백오 도의 각도로 움직입니다가 됩니다. 다음 코드 블록을 보시면 삼색 LED 일 번 빨강 영, 초록 백, 파랑 영입니다. 이것은 빨강과 파랑은 끄고 초록색만 백으로 밝게 빛나도록 하는 것을 의미하므로 정답은 이 번 삼색 엘이디를 초록색으로 켭니다가 됩니다. 계속 반복하기 코드 블록은 빈칸 안에 들어가는 코드 블록들을 계속 반복하는 것을 의미하므로 정답은 십 번 계속 반복합니다가 됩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는 엔트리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프로그램이 시작하는 것을 의미하므로 정답은 일 번 프로그램을 시작할 때가 됩니다.
마지막 코드 블록 역시 네 개의 코드 블록이 결합되어 있는데 먼저 서보모터의 각도를 육십 도로 지정하고 일 초 동안 움직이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시 서보모터의 각도를 백이십 도로 지정하고 일 초 동안 움직이게 하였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구 번 서보모터가 육십 도의 각도에서 백이십 도의 각도로 움직입니다가 됩니다. 스텝 C, 가스양에 따라 색과 움직임이 변하는 강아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단계에는 강아지 꼬리에 삼색 엘이디를 달아서 강아지가 일산화탄소를 감지하지 않았을 때에는 꼬리색을 파란색으로 밝히면서 작게 두리번거리고, 강아지가 일산화탄소를 감지하였을 때에는 꼬리색이 빨간색으로 밝아지면서 크게 두리번거리는 모습을 프로그래밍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꼬리에 파란색 불이 들어오도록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하여 서보모터 일 번 각도 칠십오 도와 연결된 코드 블록들을 모두 떼어냅니다. 그리고 이 위쪽에 블록 하드웨어에 가셔서 삼색 LED 빨강, 초록, 파랑 코드 블록을 가져와서 붙여줍니다. 이때 파랑색 불이 들어오도록 하기 위하여 파랑 영을 백으로 바꾸어 줍니다. 그리고 다시 원래 있었던 자리에 돌려놓습니다. 이번에는 빨간색 불이 들어오도록 하기 위하여 서보모터 일 번 각도 육십 코드 블록을 떼어냅니다. 마찬가지로 블록 하드웨어에 가셔서 삼색 LED 빨강, 초록, 파랑 코드 블록을 가지고 와서 위에 붙여줍니다. 빨강색 불이 들어와야 하므로 빨강 영을 빨강 백으로 바꾸어 줍니다. 다시 원래 있던 자리에 되돌려 놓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엔트리가 아날로그 센서 일 번 값, 즉 가스 감지 센서 값을 말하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 가스 감지 센서의 값이 십오보다 작다면 일산화탄소가 거의 없는 것을 의미하므로 강아지가 꼬리를 파랑색으로 밝히면서 작게 두리번거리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아날로그 센서 일 번 값, 즉 가스 감지 센서의 값이 십오보다 크거나 십오와 같게 되면 아니면의 코드 블록으로 가서 꼬리를 빨강색으로 밝히고 크게 두리번거리게 됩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서 확인해 볼까요?
네, 여러분 어떠신가요? 강아지가 꼬리를 파란색으로 밝히면서 작게 두리번거리다가 일산화탄소가 감지되는 순간 빨간색으로 꼬리를 밝히고 크게 두리번거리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화재를 알려주는 강아지를 모두 완성한 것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주인을 보호하는 낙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